네, 반갑습니다.
야, 김승이 어떻게
오늘은 바로 이 총을 가지고 놀아볼 겁니다. 진짜 발사하는 건 아니고요. 밖에 나가시면 있어요. 자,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다 잘 보이게 들고 있으세요. 자, 이렇게
근데 이쪽, 앞,
여기에 이렇게 총알을 넣을 수 있습니다.
오해.
총알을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.
근데 강력품이 엄청 많이 잡고요.
이러다가 여기에 튀을 수 있거든요. 자, 다시 여기에 넣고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진짜 한번 쏘아볼까, 여기서?
근데 올팅자부터 엄청 재밌었어요.
자, 한번, 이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
뭐? 그러다 친구 깨지면 어떡해.
띠디디, 띠. 자, 들고 있어. 잘 보이게. 띠, 띠.
띠, 띠.
한번 발사해보겠습니다. 3, 2, 1.
왜요?
와.
다시 해봐요.
아야.
네, 했어요.
에이. 이게 뭐야? 왕왕왕왕왕 닝닝닝. 됐습니다, 이제. 영상을 곧 끄세요. 창문 깨질 것 같은 사람들은 모두 이 영상을 끄고 다른 영상을 보십시오.
들은 끊으겠습니다. 영원 아빠 영상 같은 거지.
오늘은 이걸 가지고 놀아봤습니다. 그럼 친구들, 안녕.
안녕, 안녕,
띵!
안녕.
위.